드디어 메이플 스토리의 21주년 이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컨셉은 운동회인데요. 이름이 빅토리아 컵이라고 하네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번 이벤트 소개해드릴 테니 재밌게 봐주세요. 빅토리아 컵 운동회 미션입니다. 스탬프북과 컬렉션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레벨 범위 몬스터 1000마리를 처치하시면 도장을 찍을 때마다 스탬프 500개와 경험치 3배 쿠폰 3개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보상은 준정펜, 카르마 검안불, 솔 에르다, 명예의 훈장, 심볼 교환권, 화이트 additional 큐브, 극성비, 스타포스 17성 강화권, 페어리 하트, 그리고 마지막 보상인 초성비와 빅토리아컵 훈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일주일에 최대 5회까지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얻은 경험치 쿠폰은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개수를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어요. 컬렉션 북도 일주일 최대 5회 가능하고요. 미니게임 포인트 300점을 얻은 후 컬렉션 채우기를 하시고 스티커를 모을 때마다 배지 1000개와 EXP 교환권 600개를 줍니다. 마지막 보상은 러블리 슈가 세트라는 코디 아이템과 빅토리아 컵 의자, 그다음에 라이딩, 유닛 데미지 스킨 이렇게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을에 있으면 이벤트 맵에 굳이 가지 않아도 코인샵 바로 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시장샵도 마찬가지고요. 3000 메이플 포인트를 통해서 스탬프 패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궁극의 콜라보, 이건 보약 버프인데요. 이벤트 기간은 4월 18일부터 6월 19일까지이며 스탬프북 출석과 컬렉션북 출석을 1회 진행하게 되면 각각의 카드팩을 5개씩 받을 수 있습니다. 캐릭터 카드 레벨업에 필요한 카드팩의 개수는 다음과 같아요. 매주 9,900 메이플 포인트를 사용하여 카드팩을 각각 10개씩 구매할 수 있는데요. 메이플 포인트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 획득할 수 있는 카드팩은 매주 최대 25개, 이벤트 기간 동안은 200개이며 메이플 포인트를 사용하였을 경우 매주 최대 35개, 이벤트 기간 동안은 280개의 카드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유가 되는 분들은 카드팩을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스낵 브레이크 타임은 지난번에 진행했던 한밤의 드림캐쳐와 같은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18일부터 6월 19일까지이며 101레벨 이상에서 260레벨 미만의 캐릭터가 입장할 수 있습니다. 1일 1회 하나의 캐릭터로만 입장할 수 있고 매주 최대 3회까지 참여 가능합니다. 15분간 캐릭터의 레벨에 따라 몬스터의 레벨이 변화하며 999마리의 몬스터를 잡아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모두 처치하지 않고 제한 시간이 남아있는 상태로 퇴장했을 경우 자정이 지나기 전 재입장 시 이어서 몬스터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 멀리뛰기는 사냥 스킬 이벤트인데요. 캐릭터당 1일 20회 사용 가능하며 그림자 발돋움을 통해 자동 모드와 수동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동 모드 선택 시 게이지가 찼을 때 20초 동안 원하는 때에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20초 동안 스킬을 사용하지 않으면 횟수는 그대로 차감이 되니 주의해주세요. 메이플 장거리 달리기, 코인샵 안에 또 다른 코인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레벨 범위 몬스터를 처치하다 보면 정해진 확률로 에너지 드링크를 얻을 수 있고 에너지 드링크마다 달릴 수 있는 거리가 다릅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이며 월드당 매일 500m씩 달릴 수 있으며 총 10,000m까지 달리기가 가능합니다. 달린 거리마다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요. 500m는 경코잼 5개, 1000m는 선택 심볼 교환권, 1500m는 성장의 비약 선택권, 2000m는 극성비, 2500m는 다 함께 시작해라는 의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달린 거리가 메달이 되고 메달 상점을 통해 코어 gemstone 400개, 선택 arcane symbol 500개, 익성비 100개, VIP 부스터 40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법의 종이 비행기는 잠수 중에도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맵인 빅토리아컵 메인 스타디움에서 영차 스킬에 있는 마법의 종이 비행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말에는 경험치가 2배가 되고 PC방에서도 경험치가 2배가 된다고 하네요. 주말에 PC방을 가면 4배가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빅토리아 응원전은 총 4개의 라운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랩업몬 1000마리를 처치하거나 미니게임을 통해 응원 포인트를 하루에 500포인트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2500포인트를 획득할 때마다 빅토리아컵 커스텀 배경 선택권과 응원복 세트 선택권을 번갈아가며 받아갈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컵 빅 기프트샵을 통해 경품 응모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벌룬팝 챌린지 펀치킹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이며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참여 가능해요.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주니 본캐로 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3회 이상 참여 시 의자도 주니 잊지 말고 받아가세요. 출석 보상으로 주던 이벤트링 선택권, 명큐, 카르마 유잠을 필요한 사람들만 구매하게끔 코인샵으로 이동이 되었는데요. 하트 주문서와 익성비, 극성비도 구매 목록에 추가되었네요. 현재 공개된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코인이 2만 개로 코인샵 물품을 구매하기에 턱없이 부족하지만 분명 중간중간 코인을 주는 이벤트가 추가될 겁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미리 계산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스 코인샵도 있습니다. 매주 보스를 처치하고 코인을 꼭 받아주세요. 5월 5일 미라클 타임이 진행될 예정이니 화이트 additional 큐브는 그날 쓰는 게 좋겠죠? 테라버닝 부스터와 PC방 접속 보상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스우 리마스터와 함께 클리어 이벤트가 추가되었는데요. 미션은 총 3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일반 미션은 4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이며 난이도와 무관하게 스우를 격파한 경우 해당되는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페셜 미션 1은 4월 25일부터 5월 22일까지이며 익스트림 스우를 1인 파티로 격파하는 미션입니다. 선착순 100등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페셜 미션 2는 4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이며 하드 이상 난이도를 격파한 용사님 중 3,000분을 추첨하여 선물을 보내준다고 하네요. 당첨자 안내는 5월 31일이니 참고해주세요. 스우에 도전하지 않더라도 방송 제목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 디렉터님이 직접 찾아오신다고 하네요. 일정은 변동될 수 있으며 변동 시 공지를 통해 안내드린다고 합니다. 바우처 티켓 목록입니다. 아쉽게도 이번 티켓에는 홍조 깨비깨비는 없네요. 모라스 세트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몬스터 스킨 쿠폰도 나왔고요. 기존의 펫들이 장착했던 말풍선 명찰 반지를 캐릭터에게도 착용할 수 있게끔 출시되었습니다. 신규 패키지와 132기 스페셜 라벨 어둠의 심판 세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캐시 이동도 나왔네요. 4월 19일 오전 10시부터 4월 26일 오전 10시까지입니다. 마네킹과 헤어 성형 슬롯 확장권의 판매 기간이 상시 판매로 변경되었습니다. 아케인 심볼과 Authentic 심볼 교환권을 사용하였을 때 장착 중인 심볼을 바로 강화할 수 있게 추가되었습니다. 아래의 반지들은 퀵슬롯에 등록했을 때 표시가 되지 않았는데요. 이번 패치로 인해 출력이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캐시 아이템과 개선 사항들이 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만 넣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가 벌써 21년이나 되었다니 앞으로도 오래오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